아, 나는 오늘도 이렇게 버스 여행을 해보게 되네.
우리 아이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 아나운서 출신입니다.
음.
간호사인 아내의 사랑으로 김성배 씨 부부는 자연주의 출산으로 두 아이를 얻었습니다.
자연주의 출산은 뭐 진통제라던가 이런 약물적인 처치를 하나도 하지 않고 산모랑 아이가 이제 서로의 능력만으로 출산을 하는 거예요. 자연주의 출산을 하는 경우에는 노산원에서 진통하는 단계부터 출산하고 아이를 가지고 오는 단계를 남편이 같이 하거든요.
음.
남편이 이 가족이 완성되는, 탄생하는 과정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고등학교 때부터 장래 희망이 좋은 아빠였던 김성배 씨는 올해 초 이십 년 동안의 군 생활을 접고 전역했습니다.
저, 음, 음,
자녀에게 사랑을 줘야 할 때는 진통이요.
음, 그러면 이제 상민이 기사님께 인사드리고 난 다음 차를 타러 가보자.
육아 전선에서
음, 음.
그래도 잘 버티고 있던 그 경험을 자식에게
이번 정류장은 서귀포 농협입니다.
음. 아, 난 저, 저 첫 번째 차 우리 상용이 기사님 차에 몸을 실었어. 이렇게 목적지 왔어. 아, 나 상민이는 첫 번째 우리 저, 저 상용이 기사님 그 십오 분 일렉시티를 타고 난 드디어 이렇게 구-, 여기 중앙로터리 도착해서 난 저 상용이 기사님께 두 번 인사드리고 난 다음 차를 타러 가보네. 역시 친절한 기사님들이면 이렇게 인사도 받아주고 이렇게 앞문으로 내려주기, 태워주고 내려주기 하니까 이건 역시 복이야, 복. 난 드디어 저 상용이 기사님 차에 몸을 싣고 난 드디어 이렇게 구, 구터미널에 위치해 있는 중앙로터리에 도착해서 난, 구, 난 다음 차를 타러 가보게 되네. 응? 육백팔십 번도 있어? 강정암 방향이라. 음. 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총 얼마지게? 총 얼마지게? 둘, 둘, 넷. 여기다가 사백 원만 있으면 되겠지? 어디 보자. 삼, 사. 이렇게 해서 사천사백 원을 내고 갑시다. 요 두 개, 사천사백 원이면 이거 두 개 살 수 있잖아. 라떼, 헤이즐넛. 아이. 자, 껐지. 다음 차를 타러 가기 전 계산부터 합시다. 하나, 딱 맞게 사. 난 드디어 됐어. 음, 아, 난 드디어 저 상용이 기사님 편 일렉시티에 몸을 싣고 난 드디어 이렇게 구터미널 도착해서 난 저 상용이 기사님께 두 번 인사드리고 난 다음 차를 타러 가게 되네. 그럼 이제 다음 차를 이용해서 한번 제주버스 터미널에 가보자. 팔십이 번이든 뭐 이백일 번이든 몇 번이든 다, 다 제주버스 터미널 가는 거니까 난 상관없어. 아, 난 드디어 첫 번째 저 우리 상용이 기사님 차에 몸을 싣고 난 드디어 이렇게 구터미널에 위치해 있는 중앙로터리 하차를 했어. 이제 여기에서 다음 차를 기다려보자. 이백일 번을 탈까? 그래, 저 이백일 번이 오늘 먼저 올 것 같으니까 이백일 번을 타고 저 제주버스 터미널로 이동해보자. 이백일 번을 타서 가보자고. 저 그 이백일 번 차가 과연 일, 유니버스일지 다른 차일지는 모르지만 일 번, 일 번, 이백일 번이 이쪽에서 쓰는 걸로 알고 있어. 여기는 팔십이 번 정차하는 곳이잖아. 팔십이 번. 여긴 팔십이 번이 정차하는 곳이니까 여기서 타야 돼.